성구현의 중급 스타트입니다. 자, 이 말들이 들려야 됩니다. 여러분, 오늘 짧지만 강렬했습니다. 그때 복습이 要风度也要温度,要风度也要温度. 그리고 요것도 배웠어요. 花钱买罪受,花钱买罪受. 오늘은요, 진준이 역시 제공해줬고요. 일상생활에서 듣기보다 뭔가 뉴스나 이런 신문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말이에요. 상대방은 서로 토론을 했습니다. 앞으로 어떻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협력을 강화할지, 협력을 더 전개해 나갈지 아주 어려운 말이죠. 이 문장 계속 암기해보세요. 쉽지 않습니다, 여러분. 双方讨论了 그죠? 시작. 双方讨论了将如何进一步展开合作. 시작. 双方讨论了将如何进一步展开合作. 시작. 双方讨论了将如何进一步展开合作. 네, 괜찮아요? 어렵죠? 세 번 더 하시죠, 뭐. 시작. 双方讨论了将如何进一步展开合作. 네, 展开合作. 왜 아주 어려운 말입니다. 그러니까 협력을 좀 전개해 나가다, 한 걸음 더 나아가다, 进一步 되게 많이 쓰는 말이에요. 아마 단어는 많이 아실 거예요. 버무려서 한번 외워볼게요. 시작. 双方讨论了将如何进一步展开合作. 이렇게. 그렇죠? 뭔가 뉴스 듣는 것 같지 않아요? 다시 시작. 双方讨论了将如何进一步展开合作. 이렇게. 저도 버벅거리네요. 시작. 双方讨论了将如何进一步展开合作. Last 너무 어려우니까 시작. 双方讨论了将如何进一步展开合作. 이렇게 展开合作 통째로 암기하셔야 됩니다. 나 한 번 더 할래요. 너무 좋은 문장 같아요. 시작. 双方讨论了将如何进一步展开合作. 이렇게. 물론 进一步는 안 써도 됩니다. 쓰면 더 못 들어지겠죠. 네. 如何进一步展开合作 이렇게. 복습만의 살길입니다.